자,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오늘 SAMG엔터 알아볼 텐데 지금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재료가 너무 좋고 차트도 너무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급등을 할 때 따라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따라 붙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눌림목 타점 완벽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위험하게 이 급등 종목 타는 것은 하수예요, 하수. 우리는 고수처럼 놀아야 된다. 여러분들 주식은 편안하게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눌림목 타점 이 SAMG엔터 이 세력들이 너무나 강력한 세력이에요. 물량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하고 있는 게 그냥 뻔히 보입니다. 차트상으로도 보이기 때문에 이 세력의 물량을 우리가 파악을 해보는 게 중요한데, 제가 유통비율, 차트 거래량, 분봉까지 계산을 해서 이 세력의 물량 평단가를 구해놨습니다. 평균 매집가고요. 이 평단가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느 타점에 눌림목 들어갈 것인지 매수가, 그리고 SAMG엔터 과연 목표가는 어딘가 이 세력 평단가 바탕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규 매수 고려, 고려를, 고, 아이고, 고려를 하시는 분들 아시겠죠? SAMG엔터 일단 재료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재료가 너무 좋아요. SAMG엔터가 만들어낸 이 티니핑 중국 돌풍이다. 키즈 채널에서 시청률이 일 위입니다. 중국에서 지금 시청률이 일 위에요. 일 위. 사일간 현지 직접 사업 확대 아이피 흥행 잇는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자사의 쓰리디 애니메이션이죠. 이 티니핑이 사일째 일 위를 하고 있고, 지금 또 지닝 카툰을 시작으로 또 여러가지 이 채널에서 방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지닝 카툰은 중국에서 이억 가구 이상 시청을 하고 있는 대표 키즈 채널이고, 현재까지 칠 년 연속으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중국의 대표 키즈 채널이죠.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일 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지금 이 SAMG엔터가 이렇게 중국에서 흥행을 하니까 이 중국 법인을 통해서 직접 이 사업을 확대하겠다. 또 지적재산권 아이피 흥행으로 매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다. 자사의 미니 특공대 시리즈 이어서 이 티니핑 역시 공개 직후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끌고 있다. 즉 잘 만든다는 거예요. 작품을 잘 만든다는 거고, 하나의 중국 최정상 키즈 아이피로 자리를 잡을 것이다. 계속해서 좋은 사업적 소식들을 내겠다 이겁니다. 매출을 많이 내겠다. 해외 쪽에서도 많이 내겠다는 거고, 이 더벨 뉴스를 보시면 아이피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피를 공개를 하고 사업의 확장 전략과 비전을 제시를 했는데, 자, 보시면 이모션 캐스 신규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요. 신작 애니메이션 계속 공개를 하고 이 아이피를 활용한 사업 계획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완구도 유통을 하죠. 완구 쪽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어, 완구에서도 매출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브랜드를 확대를 하면서 사업을 다각화하겠다고 해요. 보시면 신규 완구 출시도 하면서 패션까지, 옷까지 만들고 에프앤비 또 에프앤비도 만들고 또 교육까지 이걸로 진행을 하겠다. 가지고 있는 아이피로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즉 계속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가겠다는 거죠. 너무나 많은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SAMG엔터가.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에서 보세요. 이 구간에서 올려가, 올려면, 올리면서 매집을 하는 거 보세요. 이거를 공격형 매집이라고 하거든요. 이 세력들이 주가를 더 올릴 의지를 보여주는 어떠한 차트 패턴이고, 이 패턴을 보고 지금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 가면서 이 구간을 뚫어준다. 정말 강력하게 뚫어줍니다, 오늘. 근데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결국에는 이런 것처럼 조정이 나온다고요. 조정이 나오니까 이 윗꼬리에 따라 붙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SAMG엔터가 무슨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모든 종목들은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정 때, 조정 때 우리는 어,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매도를 하면 그만입니다. 조정 이후엔 상승이 나올 종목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지금 매수를 해보셔야 돼요. 차트 재료, 기업 완벽합니다. 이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강조를 드리는 거고, 제가 타점 기업 분석 다 해놨으니까 이 자료만 받아가시면 되는데 이 자료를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SAMG엔터 대응 전략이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저점 눌림목 매수가, 고점 매도가 다 잡아놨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이 세력 평단가 바탕으로 매수가 얼마 원, 매도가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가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하시고 이때 매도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업 분석 자료가 뭐냐면 SAMG엔터가 가지고 있는 지금 재료들, 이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상승시킬지, 그리고 실적은 어떻게 나고 있는 기업이고 남은 재료들은 무엇인지 다 적어놨다는 겁니다. 이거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정말 열심히 빠르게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제가 무료로 드리겠지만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한테 요청을 주셔야 됩니다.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도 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이제 엔터라고 두 글자 자, 문자로 엔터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위에 번호로 엔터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엔터라고 보내주시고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이 수익이 잘 안 난다, 시장 대응하기가 어렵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점 잡기가 너무 어렵다, 그리고 이 계좌의 손실이 너무나 크다, 손실 복구가 간절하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구독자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좀 따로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 중인 카톡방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릴 텐데, 여기서 지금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어요. 구독자 몇몇 분들 초대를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정말 간절하시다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어, 일단 카톡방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